여러분, 조선의 역사를 통틀어 가장 위대하면서도 가장 고독했던 한 남자를 떠올려 보십시오. 바로 충무공 이순신 장군입니다. 우리는 흔히 그를 거북선을 만들고 학익진으로 왜군을 격파한 무패의 전쟁 영웅으로만 기억합니다. 하지만 430여 년 전의 그날들, 전쟁의 끝자락에서 장군이 남긴 기록들을 들여다보면 그곳에는 영웅 이순신이 아닌 상처 입고 지쳐버린 한 인간 이순신의 절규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특히 그가 전사하기 직전 노량의 푸른 바다를 앞에 두고 쓴 일기와 편지들 속에는 자신이 죽을 것을 이미 알고 있었던 것 같은, 아니 어쩌면 스스로 죽음을 선택한 듯한 기묘하고도 비장한 흔적들이 남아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가 마지막으로 남긴 문장들을 통해 그 위대한 영웅이 왜 그토록 처절하게 죽음을 갈구했는지, 그리고 그가 남긴 마지막 편지 속에 숨겨진 진짜 뜻이 무엇인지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자, 시간을 거슬러 1598년 11월의 차가운 밤으로 가봅시다. 7년간의 기나긴 전쟁이 끝나가던 무렵이었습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고 왜군은 철수를 준비하고 있었죠. 하지만 이순신 장군은 그들을 그냥 보낼 생각이 없었습니다. 우리 백성들을 무참히 살육하고 국토를 유린한 그들을 단 한 명도 살려보내지 않겠다는 결의에 차 있었죠. 그런데 그 결의는 단순히 승리에 대한 집착이 아니었습니다. 그 무렵 장군의 몸 상태는 이미 만신창이었습니다. 전쟁 초기부터 앓아온 만성적인 위장병에 아산의 집이 불타고 어머니를 잃었으며 가장 아끼던 막내 아들 면까지 왜군의 칼에 잃었습니다. 장군은 일기에서 아들의 부음을 듣고 이렇게 적었습니다. 천지가 캄캄하고 해조차 빛을 잃었다. 내가 죽고 내가 사는 것이 마땅한 이치인데 내가 죽고 내가 살았으니 이런 어긋난 이치가 어디 있느냐. 장군은 이미 이때부터 살아있어도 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육체적인 고통보다 더한 것은 마음의 찢어짐이었죠. 여기에 더해 장군을 가장 괴롭혔던 것은 앞의 적이 아닌 뒤의 적이었습니다. 바로 자신이 목숨 바쳐 지키던 조선의 왕, 선조였죠. 선조는 이순신의 인기가 높아질수록 그를 시기하고 두려워했습니다. 백성들이 왕보다 이순신을 더 믿고 따르는 상황을 견디지 못했던 겁니다. 결국 이순신은 한양으로 압송되어 모진 고문을 당했고 사형 직전까지 갔다가 백의종군이라는 굴욕적인 처분을 받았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겪으며 장군은 깨달았을 겁니다. 전쟁이 승리로 끝나는 순간 자신에게 기다리고 있는 것은 영광의 보상이 아니라 왕의 칼날일 것이라는 사실을 말이죠. 노량해전을 불과 며칠 앞둔 날 명나라 수군 도독 진리는 장군에게 이런 말을 건넵니다. 내가 밤에 천문을 보니 장군의 별이 희미해지고 있소? 불길한 징조이니 부디 몸을 사리시오. 그리고 제갈량처럼 하늘에 기도를 드려 수명을 연장하는 법을 써보는 게 어떻겠냐고 권유하죠.
이때 장군의 대답은 참으로 담담했습니다. 나는 충성심도, 인망도, 재주도 제갈량에 미치지 못하는데 하늘이 어찌 내 기도를 들어주시겠소? 이 말은 단순한 겸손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이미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그는 하늘을 향해 이렇게 빌었습니다. 이 원수들을 섬멸할 수만 있다면 오늘 내가 죽어도 여한이 없겠나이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단어가 바로 죽어도 여한이 없다는 말이 아니라 죽음으로써 이 원수를 갚겠다는 결사적인 의지입니다. 장군에게 죽음은 피해야 할 공포가 아니라 전쟁을 완벽하게 마무리하기 위해 필요한 마지막 조각이었던 셈입니다. 실제로 노량해전 당일의 기록들을 살펴보면 평소의 이순신과는 사뭇 다른 모습들이 발견됩니다. 철저하게 방어 위주의 전략을 짜던 평소와 달리 그날 장군은 직접 대장선의 뱃머리에 서서 북을 치며 독전했습니다. 쏟아지는 탄환과 화살 속에서 방패도 없이 몸을 노출한 채 말이죠. 이는 군사학적으로 보면 매우 위험하고 이례적인 행동이었습니다. 부하들이 위험하다고 만류해도 장군은 요지부동이었습니다. 마치 적의 탄환이 자신을 찾아오기를 기다리는 사람처럼 말입니다. 결국 장군은 왼쪽 가슴에 탄환을 맞고 쓰러집니다. 그 유명한 유언, 지금 싸움이 급하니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말라는 말을 남기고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진짜 생각해보아야 할 지점이 있습니다. 왜 장군은 자신의 죽음을 비밀로 하라고 했을까요? 역사학자들은 장군의 이 마지막 명령 속에 숨겨진 고도의 정치적, 군사적 판단을 읽어냅니다. 만약 그가 그 자리에서 살아남아 전쟁을 승리로 이끌고 개선장군이 되어 한양으로 돌아갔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선조의 의심과 시기는 극에 달했을 것이고 장군은 또다시 역모의 모함을 받아 처형되거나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게 되면 장군 개인의 비극을 넘어 그를 따르던 수많은 부하 장수들과 백성들까지 피해 숙청에 휘말리게 되었을 겁니다. 장군은 자신이 죽어야만 나라가 평온해지고 부하들이 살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전사함으로써 역모의 가능성 자체를 원천 차단한 것이죠. 즉, 그의 죽음은 적에게 당한 패배가 아니라 왕의 칼날로부터 부하들과 나라를 지키기 위해 스스로 선택한 마지막 방어선이었던 겁니다. 장군이 남긴 난중일기의 마지막 부분에는 명나라 군사들에게 공로를 뺏기고 빈손으로 돌아온 부하들을 보며 안타까워하는 평범한 일상이 적혀 있습니다.
거창한 영웅의 목소리가 아니라 부하들의 밥그릇을 걱정하고 나라의 앞날을 근심하는 늙은 군인의 한숨이 서려 있죠. 그리고 그 한숨의 끝에는 이제 모든 짐을 내려놓고 싶다는 깊은 피로감이 묻어납니다. 이순신 장군이 마지막 편지 혹은 일기 속에 담고 싶었던 진짜 뜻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아마도 책임이라는 두 글자였을 겁니다. 죽음조차도 자신의 사적 감정이 아닌 공적인 책임을 완수하기 위한 도구로 삼았던 그 숭고한 정신 말입니다. 그는 죽음을 통해 영원히 사는 법을 선택했습니다. 살아서 치욕을 겪느니 죽어서 전설이 됨으로써 조선이라는 나라가 앞으로 나아갈 정신적 지주가 되어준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순신 장군의 마지막 문장들을 다시 읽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생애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자신보다 남을, 나보다 나라를 먼저 생각했습니다. 그가 노량의 바다에 뿌린 피는 단순한 희생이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서 대대손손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준 축복이었습니다. 장군이 쓰러진 후 노량의 바다에서는 적군과 아군을 가릴 것 없이 통곡 소리가 울려 퍼졌다고 합니다. 심지어 그를 시기하던 명나라 장수 진린조차 배 위에서 통곡하며 아까운 영웅이 갔다고 슬퍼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장군의 표정은 평온했다고 전해집니다. 드디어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그토록 그리워하던 어머니와 아들이 있는 곳으로 갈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여러분은 장군의 마지막을 보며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만약 우리가 그 시대에 살았다면 장군에게 살아남으라고 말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면 그의 비장한 선택을 묵묵히 지켜보며 눈물 흘리는 백성 중 하나였을까요? 그가 남긴 문장들은 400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당신의 삶에서 어떤 책임을 다하고 있느냐고 말이죠. 이순신, 그는 죽음을 예감한 것이 아니라 죽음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그 준비의 끝은 비극적인 소멸이 아니라 위대한 탄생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가 단순히 옛날 영웅의 죽음을 기리는 것을 넘어 우리 마음속에 잠자고 있는 숭고한 책임감을 깨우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조선의 가장 위대한 영웅, 인간 이순신이 마지막으로 남긴 뜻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순신 장군의 마지막 모습은 어떠했을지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깊이 있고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